엄마, 아빠. 저는 분노와 부부싸움을 보며 화내는 행동이 바르다고 배웠어요. 이래라 저래라는 지시는 소용없었고 바르지 못한 행동 자체가 최악의 훈계였죠. 저는 두려움에 굴복하는 비굴한 강아지였어요. 저는 그저 두려움 속에서 혼나지 않으려 눈치만 봤어요. 하지만 어느 날 엄마 아빠가 달라졌어요. 두 분이 서로 존중하고 고맙다고 말할 때 저는 존중하는 행동을 배웠어요. 원하는 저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신 거예요. 아빠의 실수에도 엄마가 웃으며 차분히 대처할 때 저는 감정 통제라는 최고의 훈계를 배웠어요. 그리고 싸운 뒤 진심으로 사과하는 행동으로 정직함을 배웠죠. 저는 두 분의 평화로운 당당함을 보고 비로소 건강하고 빛나는 인성을 갖게 되었어요. 고마워요.